후르츠 샌드위치 어떤 거? 딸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도쿄 셋째 날입니다. 오늘은 일단 긴자를 돌고 그 다음에 시부야로 넘어가서 저녁 먹고 어, 마지막에는 도쿄타워를 가는 그런 일정입니다. 음, 오늘 날씨가 어제는 비가 와가지고 오늘 오전까지 비가 왔던 것 같은데 이제 좀 맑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침 먹으러 바로, 아니다. 오늘 돈키호테가 여기 바로 옆에 있어요. 숙소 옆에. 그래서 돈키호테에서 일단은 쇼핑을 먼저 하고 그거를 호텔에 두고 아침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그러면 다녀오겠습니다.
네. 아, 여기 유명한 거 다 벌써 있다. 오이타산 이거 내가 찾던 거야 아까. 그 소화제.
유명한
어. 아, 이런 것도 엄청 귀엽네. 맛은 있으려나? 어, 말포토. 아, 무겁다. 이거 공항에 있었지?
어어어.
그러면 들어가서 사야 되겠다, 그지? 너무 맛있어. 어. 이거 엄청 맛있다고 그랬는데? 아침을 먹으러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가는 데는 계란 샌드위치로 유명한 데래요. 저 일본 그 계란말이 같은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긴자에 있는데 제 호텔에서 한 십오 분 정도 걸어가면 있다고 해서 천천히 걸어가 보려고 합니다. 가보겠습니다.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음. 아, 길 너무 이쁘다.
음.
근데 길이 엄청 깨끗해.
음. 진짜 <laughs> 쓰레기가, 쓰레기가 없고 그 쓰레기 치우시는 분이 진짜 계속 다니면서 다 집게로 찝으시더라고요. 너무너무 깨끗하네요, 진짜. 길이. 저 바로 여기 빅카메라가 엄청 규모가 크다고 합니다. 유락초역에 있는 빅카메라. 여러분 단풍 좀 보세요. <laughs> 십이월 말인데도 여기는 단풍이 엄청나네요. 이쁘긴 이쁘다. 이름 어딨어? 아,
하마노야.
여기 갑니다. 언니 여기.
레스토랑. 응. 여기다. 하마노야. 식사. 우리가 가는 거야.
와. 저희는 이거 계란 샌드위치랑 과일 샌드위치 그리고 커피 두 잔 할까?
응, 커피 이거. 이거 작을 것 같아.
아. 샌드위치 나왔습니다. 요거는 타마고 샌드위치랑 따뜻한 커피. 어, 요런 거 주는 거 너무 깨알 같아. 귀여워. 후르츠 샌드위치 이렇게 시켰습니다. 요거는 하프 하프로도 주문은 가능하대요. 맛있어?
맛있다. 음.
진짜 따끈따끈하다.
음.
음.
우리가 상상하던 맛이 아니다.
달달한 계란말이가 아니라 약간 한국식 계란말이인데?
음. 약간 짭짤하게 맛있다.
근데 난 좀 실망이야. 난 그거를 원했어.
나 진짜 옛날 스타일이야. 음, 진짜 작아.
아, 커피 맛있다. 이건 약간 식사 같고 이거는 약간 스위트 같다.
후식 같아. 음.
두 개 이렇게 잘 시켰네.
맛있어? 음. 샌드위치라기보다 약간 토스트 같지 않아? 그 안에 계란이.
그래서 빵도 구워줄 수 있다고.
음.
아, 설탕 있다.
음, 설탕, 야, 이 설탕 뿌리면 완전 길거리 토스트인데? 좀 되게, 이렇게, 이렇게 큰 맛이 나다.
우리 출차까지 하면 뭐.
그 뭐야? 유명한 브랜드 그 뭐야? 너가 사 이사파.
이삭, 이삭. 이삭 토스트를 한 시간 기다려서 먹었대. 와, 진짜 이게 뭔 일이야. 단풍. 오늘 날씨도 지금 몇 도냐? 지금 팔 도예요, 팔 도. 팔 일. 오늘이 십이월 십팔일인데 일본 은행 이게 무슨 일입니까? 하, 저희는 샌드위치 다 먹고 이제 도쿄역에 있는 캐릭터 스트릿이라는 데에 갑니다. 제가 귀멸을 좋아하거든요. <laughs> 귀멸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보러 가려고요. 그리고 방금 갔던 그 샌드위치 가게는 그, <laughs> 그 계란 샌드위치가 저는 일본 그 계란말이를 되게 좋아해서 그걸 기대했는데 약간 우리나라 그 계란말이 맛이 나요. 약간 파도 있는 것 같고. 그래서 빵 사이에 그게 있으니까 굉장히 한국 토스트 맛이 나네요. <laughs> 전 그래서 사실 후르츠 샌드가 더 제 취향이었던 것 같아요. 커피 진짜 맛있었습니다. 분위기가 너무 레트로하고 좋아요. 여기도 이쁘다. 날씨도 오늘 너무 좋아요. 여기 가보자, 지도.
아, 근데 여기는 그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여기로 가는 거지? 어. 아, 드디어 찾았습니다. 도쿄 캐릭터 스트릿. 와, 종류별로 다 있어요. 여기는 토토로 같은 거 파는 데도 있고, 이렇게 다 박스별로 이렇게 있네요. 긴자로 다시 돌아와서 벤즈 보러 왔습니다.
너가 좋아할 만한.
어, 나도 아까 봤어. 여기 이쁘다, 이렇게. 좀 화려하긴 하지만. 긴자 차 없는 거리입니다. 어, 신기하네요. 한 열두 시 이후부터 하는 것 같아요.
건너가.
응. 건너는 것도 아니고 그냥 <laughs> 길이다.
어, 그늘로 가자. 너무 눈부셔.
<laughs>
너 사진 찍어줘야 되는데?
신기하다. 여기서 하나 찍을까?
긴자 어떤 날에 차 없는 거리 하는 거야?
주말, 주말.
주말 다?
응, 토일.
어. 찾길로 걸어다니니까 되게 재밌네.
<laughs> 신기하다, 그지?
어. 우리 인도로 걷고 있지만. <laughs>
무의식적으로.
저희는 빔즈 다 보고 이제 디저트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빔즈에 되게 뭐 편집샵인 것 같은데 어, 제가 찾는 건 사이즈가 없어가지고 일단 그냥 나왔습니다. 일단 달달구리 좀 먹고 당 충전을 좀 하고 다시 봐야 될 것 같아요. 오, 너무 눈이 부시다. 어, 요거다. 저 왼쪽에 저거지.
어, 해보세요. 삼 층이네?
이거 먹으러 왔습니다.
좀 잘해야 돼.
어, 여기 긴자 웨스트에서 이렇게 테이크아웃 했습니다. 쇼트케이크 세 개 사고 이 드라이 케이크라는 거 하나 샀어요. 거의 줄을 한 이삼십 분 서 있던 것 같아요. <laughs> 아, 엄청 유명한 가게라는데 거기에서 먹으려면 너무 오래 걸려서 그냥 테이크아웃 해서 여기 근처가 호텔이라 호텔 들어가서 먹고 이제 저녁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아, 아까 그 샌드위치 하-, 먹은 게 다여가지고 배가 고프네요. 그럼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호텔 들어왔습니다. 케이크 먹고 나가려고요. 지금은 한 세 시 다 되어 가고요. 저희가 저녁을 네 시에 예약을 해놨는데 중간에 좀 너무 아무것도 안 먹어서 일단 이걸로 좀 배를 채우고 나가려고 합니다. 여기 가게가 긴자에서 되게 유명한 전통 있는 케이크 가게라고 해요. 한번 구입을 해봤어요. 제가 구입한 케이크는 요거는 그 딸기 쇼트케이크이고 요건 모자이크 케이크, 이건 몽블랑인데 몽블랑 색깔이 되게 특이한 것 같아요. 다 크기가 진짜 작거든요. 보시다시피 제 한 손에 다 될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뭐 한입거리일 것 같긴 한데 먹어볼게요. 그럼 먼저 모자이크 먼저 먹어볼까? 제일 기대한 거니까.
응. 걔가 제일 유명하대. 언니가 들어볼게.
오, 진짜 모자이크 모양이야.
오, 진짜.
음.
와, 대박이다.
먹어봐.
어, 음, 음. 이것도 익숙한 맛인데?
되게 부드럽다.
약간 몽쉘 맛 나잖아?
응.
그지? 몽쉘 같지?
맛있어.
음.
그렇게 안 달다. 얘 딱 들고 먹고 싶다 그냥. 한 입 확 베어 먹고 싶다 그냥.
음. 근데 몽쉘 맛이 많이 나는데?
나는 딸기. 와, 여기 빵이 맛있는 것 같은데?
음.
이 기지가? 음, 맛있어.
맛있어?
음. 난 이게 더 맛있는데. <laughs> 역시 딸기가 들어가니까 맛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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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딸기야.
어.
냉동이 아니네?
이게 얼마인지 냉동을 넣어. 몽블랑도 색깔이 기존 몽블랑이랑은 아주 다른데.
그러니까. 근데 실제로 밤은 원래 이런 색이잖아.
하긴. 맛있다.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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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가 더 맛있어?
모자이크 제일 인기 있는 건데.
음!
의문의 일 패.
음!
맛있다, 그지?
음! 맛있다.
음.
몽블랑이 한 일이다.
그래?
음.
음. 나는 딸기가 일 위.
음.
아, 미쳤다. 아, 진짜 많아. 아. 어, 저 야끼니쿠라 써있는 건가? 요거야? 여기? 아, 들어가겠습니다. 어. 저는 레몬 사워 시키고 언니는 하이볼 시켰습니다. 이렇게 앉아서 먹는 데고 메뉴는 이렇습니다. 어, 제가 시킨 거는 사, 규탕 시오랑 카루비, 로스, 하라미 이렇게 시켰고요. 그리고 여기 오이김치 맛있다고 그래서 오이김치, 그리고 밥, 라이스 소자로 두 개 시켰습니다.
밥맛이 하나도 없다.
그래?
밥맛이 하나도 없어.
하나는 어디 게 훨씬 맛있어.
음.
한 시간이라고 그랬나 여기?
음, 여기는 한 시간이야.
이거는 <laughs> 규탕 상급 규탕입니다. 이거랑 같이 먹으면 맛있대요. 오이김치. 약간 한국식 야끼니쿠 약간 섞인 것 같은 느낌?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
엄청 맛있다.
그래?
응.
더 얹어. 일단 얹고 먹어.
와.
맛있어?
응.
그 응.
여기 먹어봐. 주문한 고기 나왔습니다. 딱 요 정도 양이어가지고 둘이서 먹기엔 충분할 것 같아요. 아까 설명해 주셨는데 뭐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구워서 먹습니다. 그리고 소스는 달라고 하니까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물이나 이런 거는 다 시켜서 먹어야 됩니다. 이 밥도 추가해야 되고. 이건 뭐래? 여기 밑에서 순서 아,
잘 못, 못 들었어, 나는. 고생했다. 고기랑 먹으니까 괜찮아. 맛이 싱거우니까 고기랑 조화가 괜찮은 것 같아. 음, 음. 입에서 녹는다. 야, 입에서 녹는다, 녹아. 야무지게 먹네.
오이김치는 꼭 시키셔야 될 듯. 맛있어요. 여긴 시부야 약간 뒷골목 쪽이에요. 아, 이런 술집이나 이런 가게들이 많습니다. 여기 시부야 메가돈키입니다. 진짜 엄청 크다. 돈키호테가 완전 메가 크기입니다. 도쿄 미드타운 히비야 왔습니다. 여기 일루미네이션도 이쁘다고 해가지고 아까 전에 그 캐릭터 타운 갔을 때 너무 보고 싶었는데 못 본 애가 있어서 이제는 좀 볼 수 있을까 해가지고 다시 한번 <laughs> 가보려고요. 일단 구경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
예쁘다. 좀 힘들게 오긴 했지만
음, 이쁘다.
오길 잘했다.
여기 일루미네이션 컬러가 다 겹치는 데가 없이 어제는 금색이랑 약간 화이트 블루 느낌이었는데 여기는 완전 블루예요. 여기가 마루노우치라는 길의 일루미네이션입니다. 이쁘네요, 여기도. 여기 길 너무 이쁘다.
야경은 엄청 예뻐요. 바람이 엄청 붑니다. 이쪽으로 쭉 가면은 도쿄역이 나오는 것 같아서, 근데 그 부분이 다 일루미네이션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진짜 엄청 예뻐요. はい、あ、ホ、ホットワイン赤で。はい、お願いします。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따뜻한 레드 와인 사서 한 잔 저도 여기에서 섞여서 마셔보겠습니다.
너가 여기 앉아 따뜻한데.
그래.
최대한 붙여.
코코아가 없고 아마 그 코코아 같은 데 파는 데는 줄이 엄청 길더라고, 하나가.
살짝 따뜻해.
아, 다.
살짝 따뜻해.
음.
이거 뚜껑 안 열어야지 안 식어.
음. 난 너무 뜨거워서 못 먹어. 한번 먹어봐, 그럼.
그렇게 안 뜨거울 것 같은데?
오백 엔이어가지고 오백 엔 넣을게.
음. 아, 뜨거, 씨.
뜨겁지? <laughs>
<laughs> 아, 뜨거.
약간 열어놔야 돼.
혀 졌다. 어, 맛있다.
맛있어?
응.
여기 약간 요렇게 따뜻한 거 있어가지고 여기 밑에 앉았어요. 하, 좋다.
어. 나?
응.
바람만 좀 덜 불어도 안 추운데.
약간 그 뭐야? 이런 와인 뭐라고 하지?
그거 있잖아. 이름 기억 안 나. 그 유럽 같은 데서 감기 걸리면은 끓여잖아.
어, 그 뭐라 하지? 아, 이름이 이렇게 기억이 안 나서요.
어.
근데 저기서도 그 이름으로 안 해놓고 그냥 어, 뱅쇼 같아, 딱 뱅쇼.
뱅쇼. 난리다 다들. <laughs> 너무 웃긴다.
어?
뭐야? 냄비인데?
냄비. 아. <laughs> 베이지 냄비다.
<laughs>
아, 타코야끼 갖고 싶었는데. 사백 엔 주고 냄비 뽑았네. 온도 조절 가능해.
Please stand behind the yellow line.
이치란 왔습니다. 저녁 먹고 갈게요.
取られてるんじゃないかと。どうなんでしょうね。
음. 아, 그래? 좀 달긴 한데 맛있다. 오늘의 막간 하울입니다. 캐릭터 스트릿 가서 구매해온 거고요. 사고 싶은 거 진짜 많았는데 좀 막상 사려고 하니까 약간 애매한 것들도 많아서 그렇게 많이 사진 못한 것 같아요. 요거는 하울 클리어 파일이고요. 요거는 이제 이거 뭐라고 하지? 클립보드. 음, 클립보드고, 그리고 요것도 클리어 파일 무밍. 무밍 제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무밍으로 이렇게 샀고, 요거는 이제 아가씨 애기 줄 양말입니다. 너무 귀엽죠? <laughs> 진짜 완전 귀여워. 이거랑 그리고 요거. 요거는 언니 친구 줄 파우치, 짱구 좋아하는 친구 있어서 줄 파우치랑, 요거는 이제 돈키호테에서 산 거랑 편의점에서 산 거 섞여 있는데, 요 위에 있는 이 초코마미레라는 과자가 일본에서 광고를 하길래 한번 사 먹어봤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이제 선물로 할 걸로 몇 개 샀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선물용 젤리들이랑 요 티라미수 초콜릿 이게 되게 맛있대요. 그래가지고 요거 두 봉 사봤고 요것도 이제 선물용으로 줄 젤리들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제 남편이 좋아하는 그 라면이거든요. 컵라면. 이거 seafood. 요거 그 캐리어에 많이 들어가지 않아서 이것밖에 못 샀는데 좀 아쉽긴 하지만 이 정도밖에 못 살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구매 완성샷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저는 아침 사러 편의점 가고 있습니다. 상태가 말이 아니네요. 편의점 가서 이것저것 사오겠습니다. 편의점은 이거 네. 아침입니다. 요구르트, 링고 요구르트 하나 사고 계란 샌드위치랑 이거 주시 햄 샌드, 주시 햄 샌드 하나 사고 요거 넘버원이라고 되어 있는 카페라떼를 하나 샀습니다. 이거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되게 얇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되게 맛있어요. 빵이 맛있어가지고. 음, 이것도 맛있고. 라떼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엄청 달지도 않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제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도쿄에서 나리타 익스프레스 타고 가려고요. 버스. 아, 저 여기 자동권 한, 판매 버스. 고속버스 타는 곳. 여기에 팁 하는 곳이 있습니다. 무섭다. 돈을 먼저 넣으라고 하다니.
어, 뭐야? 겨우 샀다.
응.
아,
타로 운명이
아, 숙소, 숙소 끝내고 우동 시켰습니다. 이렇게 비행기가 보이는 데에서 아, 빨리 먹자. 배고프다.